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템 바로 안경입니다. eyewear. 어, 오늘 태풍이야, 태풍이었어요, 태풍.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아, 오늘 제가 착용한 이 안경, 이 안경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년대 빈티지 스타일 브라운 컬러. 안경은 얼굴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착용하고 안 하고 백팔십 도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요. 이 아이템 바로 퍼블릭 비컨이라는 국내 브랜드 eyewear 브랜드입니다. 바로 빈티지 스타일 해가지고 이런 빈티지나 workwear 코디 가장 잘 어울리는데요. 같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언박싱을 마쳤고요. 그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잘 어울리나요? 이게 브라운 컬러 되어 있어가지고 브라운도 진한 브라운이 아닌 약간 연한 브라운 컬러죠. 이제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있는데 이제 가을 트렌드는 어김없이 클래식입니다. 그래서 이 클래식에 맞는 리뷰 아이템을 바로 갖고 왔는데요. 바로 이 퍼블릭비컨 뿔테 안경입니다. 아마 안경 매니아라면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상 이 퍼블릭 비컨이 아마 선글라스로 굉장히 유명한데 많은 연예인들이 착용하면서 많이 더욱 유명세를 올라가고 있는 브랜드죠. 우선 가격은 이게 십육만 팔천짜리거든요. 약간 좀 부담될 수 있는 가격이긴 한데 확실히 안경은 약간 좀 가격이 있는 게 착용했을 때와 오래 착용했을 때 티가 납니다. 가격대가 있는 거는 그만큼 재질이나 사람의 착용감, 사람 피부에 닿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workwear look이나 빈티지 룩에도 어울리고 깔끔하게 댄디룩, 남친룩 입을 때도 착용해서 더욱 빈티지 감성을 보여줄 수 있는 안경입니다. 제가 그동안 제 영상에서 백산 안경이나 국내 eyewear 안경을 많이 그 리뷰를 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안경도 굉장히 중요하고 안경을 착용했을 때 더욱 패션이 업그레이드되고 더욱 센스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안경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 안경이 국내 브랜드에서 뭐 저가형 이삼만 원짜리나 오육만 원짜리 있는데 그렇다고 또 비싼 일본 브랜드 사오십만 원짜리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약간 중간 가격인 이게 십육만 팔천 원짜리 퍼블릭비컨 빈티지 뿔테 안경입니다. 그 전에 그 라이브 방송할 때 제가 이걸 착용하고 했었거든요. 아, 김지훈 씨 안경 이쁘죠? 이거 다음 리뷰 아이템, 아이템이거든요.
아직 제가 촬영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 때처럼 이렇게 셔츠에다가 깔끔하게 착용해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런 빈티지 패션을 착용해도 아주 어울리는 전천후 안경입니다. 우선 이 퍼블리컨의 그 모티브가 옛날 영화배우 그 제임스딘 아시죠? 제임스 딘이 뿔테 안경을 쓰고 착용한 사진을 많이 보였을 거예요. 이 제임스딘 안경을 모티브로 해서 옛날 빈티지 스타일 안경을 복각하는 안경 eyewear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뿔테 안경이 옛날 천구백오십 년대 가장 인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안경 스타일을 재해석하고 현대인에 맞게 이렇게 아시안 핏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우선 한국 그 아시안 핏이 뭐냐면 동양인들이 약간 광대가 튀어나오고 얼굴이 큰 스타일이 많잖아요. 저 얼굴이 굉장히 큰 편인데 이렇게 착용했을 때 더욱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와 안경 프레임이 이 광대에 닿지 않는 효과가 바로 아시안 핏입니다. 우선 케이스 보시면 이 가죽 케이스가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이게 레자도 아니고 진짜 가죽 되어 있는데 이게 소가죽인 것 같아요. 안경 케이스와 이 안에 넣어서 가죽 향기를 맡으면서 착용할 수 있는 안경이죠. 어, 냄새가 좋아요. 우. 요즘에는 안경을 이제 그 눈이 나빠서 쓴다기보다는 패션 아이템으로 거의 자리 잡았잖아요. 자신의 코디에 맞게, 자신의 얼굴형에 맞게 안경 착용해서 약간 단점을 보완한다든지 아니면 패션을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많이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안경을 선택하실 때 너무 싼 거, 또 너무 비싼 거보다는 약간 적당한 가격의 제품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컬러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검은색 뿔테는 가장 필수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더욱 패션을 한번 다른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브라운 컬러나 이런 클리어 컬러로 초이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블릭비컨 그 카탈로그인데 이게 보시면 이게 제임스딘 설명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 다양한 컬러의 블랙, 브라운, leopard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아마 다양한 안경 리뷰를 많이 보였을 거예요. 그 중에 다른 안경과 한번 비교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타임원 클로팅 백산 콜라보 모델이죠. 그 백산 안경인데 이건 반뿔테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약간 디자인이 약간 비슷하죠. 근데 개인적으로 보기에도 이 뿔테 디자인 그 시트가 굉장히 퀄리티가 비슷한 것 같아요. 저 이것도 착용하고 이것도 착용을 해보았는데 착용감이 편하고 느낌이 좋고 디자인도 절대 꿀리지 않는 퍼블릭비컨 안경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한 삼, 사십만 원대고요. 요거는 십육만 원대죠. 근데 그만큼 이 중저가의 가격으로 더욱 좋은 퀄리티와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국내 브랜드 안경이죠. 이것도 거의 테가 가장 굉장히 두꺼운 뿔테 안경인데 약간 요거는 이것보다 제가 착용한 이 퍼블리컨보다는 약간 저렴한 모델이거든요. 보통 딱 볼 때도 안경 테의 느낌이 약간 이건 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들고 요게 더 약간 좀 퀄리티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뭐 컬러 차이도 있겠지만은 타 안경과 비교했을 때 이 디자인이나 느낌이 굉장히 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제가 빈티지 workwear 스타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착용에 어울리는 안경 찾기가 힘들었는데 대부분 안경이 약간 깔끔하다거나 약간 좀 깔끔한 룩에 어울리는 안경이 많잖아요. 근데 이 안경은 이 workwear나 빈티지 그 깔끔한 룩 왔다 갔다 하면서 입을 수 있는 천하무적 디자인이죠.
우선 안경 가격이 삼, 오만 원대나 사, 오십만 원짜리 다양한 가격대가 있는데 최소한 안경은 그 십만 원짜리 이상을 사야 더 어울리지 않을까. 그만큼 자기 얼굴에 닿는 부분이고 자기가 그 얼굴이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를 하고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자, 이렇게 퍼블릭비컨 안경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꾹꾹. 와, 오, 장난 아닙니다. 어, 나무가, 나무가 쏟았어. 망원동 상황, 망원동.